2 minutes minimum.
중앙. Nice! <laughs> Nice! 이분도 구단 가치가 꽤나 낮으신 분이시네. 뭐 하시지? 되게 전개 천천히 하시네. 와, 잘하시네 이분. 성급하게 안 하시고. 아우 야. 끊고. 오케이. 뒷공간 뚫고. 아유, 크로스 좀 빨리 하지 마. 아유. 제공 아니었나요 이거? 씨. 로드리스는 발 AI가 뻗었을 것 같은데. 포그바가 확실히 아쉬워. 아니 이게 연결이 돼요? 아, 오바죠, 오바죠. 와, 씨, 아니 뭐 이런 전개가 다 있습니까? 와, 나이스. 와, 산드루가 그거 발톱 건드려졌다 이거. 아이고, 받기 힘든 각이었네. 에이패스를 많이 쓰시네. 되게 천천히 하시네 또. 천천히 하시다가도 또 갑자기 빠르게 하시고. 좀 예측을 하기 힘든 분이셔. 어? 일단 애들이 올라와야죠. 아, 개인기가 안 나가. 아이씨, 아쉽다. 이거 스프턴 나갔으면. 어? 갑자기요? 뭐 일이라도 있으신가? 되셨네. 뭐 엄크라도 뜨셨나 이분?
야, 뭐하냐. 아, 모두의 집중. 안 되죠, 그거. 아, 이 말도 안 되는 패스를. 잘못했다 이거. 아, 너무 성급했다. 헛자. 그렇지, 바란이 몸 비벼주. 아니, 잡았는데 왜? 아, 이게 패널감은 아니지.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니, 이거 유니폼이 은근 비슷해서, 아, 구분이 빡세. 맨 밑으로. 아, 버텨라. 디디. 아우! 야! 아, 미치. 위에 공간이 그렇게 많은데. 아, 씨. 그래, 뭐 포그바니까 뭐. 포그바는 뭐 기대 안 하니까. 굴리트. 아, 이것까지 못 넣었으면 진짜 와. 집중하자. 그렇지, 끊고. 아, 이거 유니폼이 은근 구별이 힘들어. 중앙. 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건 한 바퀴 돌려주자. <laughs> 야, 이게 골대 맞고 키퍼 손 맞고 들어가네. 타당? 아, 맞네, 맞네. 뭐냐, 이게 접히는데, 아, 약간 알통 쪽 마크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와, 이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나이스. 일단 끝내고. 내공, 내공. 와, 이게 이렇게 들어가네. 약간 길었다. 어휴.
어우, 뭐야. 큰일 났다 이거. 감사하고요. 길게 줬다가 톡 끊고 끊고 천천히 하자. 이제 유리하니까. 아야, 씨. 와, 이거 드리블 잘 치셨다. 어우, 위험했다 진짜. 어, 이거? 야, 재춘아 그거. 아, 재춘이 씨. 그거 잡아야지 재춘아 그거는. 아, 미쳐버리겠네. 집중. 확실히 재춘이가 계속 아쉬워. 약간씩 아쉬운 모습이 있어. 이런 중거리 선방은 나름 해주는데 이런 좀 결정적인 상황에서 그걸 중앙으로 들어오냐 니는. 아, 사이드 벌려줘야지. <laughs> 감사하고요. 아유, <laughs> 포그바한테 연결되긴 너무 힘든 상황이었다. 뭐야, 또 엄크 뜨셨어요? 아니네. 어우 씨. 오바 오바 오바. 그렇지, 사이드로 벌려주고. 내공! 아유, 이런. <laughs> 너무 당황했네. 멈췄어도 됐었을 텐데 이거. 한 골만 더 넣자, 한 골만. 아! 끊었죠. 그렇죠, 끊었죠. 내가 끊은 거죠 이거. 야, 아니 왜 거기로 패스를 해. 아, 근데 포그바는 확실히 패스가 안 좋다.
그렇지. 중거리 한 번도 안 찼거든 지금? 아우 씨. 아우 좀 달려라. 아. 중거리 한번 심리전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중거리 한번 심리전으로 차버려야겠다 이거. 중거리 심리전으로 한번 넣자 이거. 오케이, 일단 내공이고. 렉. 야, 아, 미친. 로드월 식겁했네 진짜. 그렇지, 공간으로 주고. Near post! Nice. 아, 딱 말한 그대로 중거리 안 찰 줄 알았겠지 당연히. 가두자 이제. 담그자 담그자. 담궈.
Le temps additionnel, 2 minutes minimum.
어? 아, 야, 막았. 아, 오, 야, 들어간 줄 알았네. 와. 와, 야, 마지막 그거 들어간 줄 알았다. 아, 씨. 아, 다행이다 이거. 겨우 넣었네.